네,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4편 1절부터 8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4편 1절부터 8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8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네. 우리가 어제 시편 3편을 통해서 다윗이 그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역과 추격을 피해서 목숨을 건져내기 위해서 이렇게 고군분투하던 시절, 그는 노래를 지어서 이렇게 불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비록 절망과 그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위기 앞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그렇게 기대했고, 하나님을 끝까지 기대 노래했을 때 하나님이 결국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노래를 불렀던 것은 모든 일이 다 마무리됐을 때가 아니라 그 절망 가운데 있었을 때 노래를 했거든요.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렇게 고난 중에 주님을 찾는 그런 은혜, 믿음, 그런 복이 넘쳐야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4편도 마찬가지로 저자가 작사 작곡가가 기록되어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어제는 상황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면 오늘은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하는 이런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도자를 따라서 이렇게 뭐 합창 또는 이렇게 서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부르는 교창 이런 뭐 그런 의미도 있겠고, 아무튼 앞에서 이 찬양을 인도하는 인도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노래가 불려질 때에는 악기가 있었습니다. 그 악기는 뭐냐면 바로 현악, 현을 타는 악기. 요즘 말로 하면 뭐 바이올린 뭐 그런 계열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활로 켜든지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타든지 현을 움직여서 소리를 내는 그런 악기가 동원이 되었습니다.
그 현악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네기나라고 하는 말인데, 느기옷 이렇게 옛날 성경에는, 그전 성경에는 느기옷에 맞춘 노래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느기옷이라는 현악기가 있는데 그거를 지칭해서 했다, 아니면 현악기를 대표하는 그런 이름 이렇게 대표로 이렇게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이 현악이란 말을. 그런데 이걸 보면서 정말 진짜 아름다운 찬양은 무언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진짜 아름답고 진짜 진실한 찬양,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은 무엇인가? 화려하거나 수많은 악기가 동원되고 비싼 악기, 좋은 악기, 그리고 어떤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가 좋은 노래, 또 좋은 찬양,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인가? 그냥 이렇게 들판에서 기타 하나 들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런 찬양은 시시한 찬양인가? 답은 뻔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받으시는 찬양은 무엇이든지 다 귀하고 무엇이든지 다 아름답고 무엇이든지 다 진실한 찬양입니다. 찬양대의 규모가 얼마나 됐든지 아니면 내가 얼마나 노래를 잘하는지 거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하나님을 고백하는가. 그 찬양은 하나님을 고백하기 때문에 찬양이 되는 것이지 내 어떤 스킬을 자랑하거나 아니면 내 능력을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거나 그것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찬양의 가치가 새롭게 매겨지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참 찬양을 좋아해요. 저는 찬양을 좋아하는데 진실한 찬양은 무엇일까? 이렇게 아주 작은 악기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그 찬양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걸 들으시고 그걸 기뻐하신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드리는 흥얼거리는 찬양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는 찬양이라면 그 찬양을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시는 거죠. 여기는 앞에 인도자도 있고 아마 인도자가 있으니까 성가대 또 악기를 이렇게 연주하는 연주팀 그리고 또 회중들, 그래서 아마 이런 노래 같은 경우는 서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간주도 있고 전주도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찬양을 한 그런 웅장한 당시 성가대를 위한 그런 찬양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는 그렇게 다윗이 작사 작곡을 했고 인도자가 있고 또 현악에 맞춘 그런 노래였습니다. 다윗이 이 노래를 할 때 1절에 보니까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랬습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냐면 내 의의 하나님, 내 의. 이 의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체데크라고 하는 말인데 올바름, 공의, 공정, 의로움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내가 어떤 도덕적인 완성이나 어떤 인격적인 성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그 공로가 누구에게 있나? 하나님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했기 때문에 이 찬양이 정말 아름답고 진실하고 정말 놀라운 찬양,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의로우신 분인가? 부를 때마다 응답하시고 곤란 중에도 다윗을 살펴보시고 돌봐주시고 그를 기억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의로우신 하나님이세요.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응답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의의 하나님이라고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십니까? 이렇게 다윗처럼 경험이 있습니까? 삶의 현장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삶의 현장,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셨던 그런 삶의 현장이 있습니까? 다윗은 그랬잖아요. 앞에 노래에서도 그가 고난 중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의 의가 되시고 내 의의 하나님이심을 이렇게 노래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5절까지 보면 다윗이 인생들을 향한 경고와 권고를 하고 있어요. 경고는 어떤 사람들에게 했냐면 2, 3절에 보니까 다윗의 반대편에 선 사람들, 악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4절, 5절에는 다윗의 편에 선 사람들, 그를 따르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하는 게 쉬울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이렇게 주석들에 보니까 이게 이게 반대로 돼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인데 가만히 보니까 <clears throat> 그 내용들이 이렇게 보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이 성경 주석에 이렇게 동의를 하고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다윗의 반대편에 선 사람들에게 다윗이 경고의 노래를 해요. 경고해요. 2절 3절에 보니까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그 악한 자들에게 경고해요. 더 이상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의를 욕된 것으로 바꾸지 마라. 욕된 건 뭐니? 모욕, 수욕, 수치, 치욕, 망신스러운 것으로 바꾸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그런 것들이 왜 헛된 것들이다 그 말입니다. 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반드시 이루어내시는데 그거를 방해하려고 하니까 그게 헛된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미 시편 2편 1절에 보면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한다 이렇게 헛된 일을 꾸민다 그랬잖아요. 이 헛된 말이 바로 여기 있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리크라는 말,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시도해도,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고 시도해도 그것은 무너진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그러니까 그 악한 일을, 그 헛된 일을 멈춰라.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 두 번째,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에게는 4, 5절에 보니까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경고하고 권고했어요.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에게 권고하기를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죄를 짓지 말래요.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그랬습니다.
한 번 하나님의 편에 서거나, 한 번 예배의 자리에 있거나, 한 번 그리스도인의 자리에 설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한 번 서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자리를 지속적으로 지켜야 되는 사람이에요. 지속적으로. 예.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서서 가야 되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엇을 하든지 이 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하고 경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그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나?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예배라는 말이에요. 예배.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나? 제사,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예배의 형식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아름다운 찬양이냐, 이게 어떤 규모나 형식 뭐 이런 그런 것으로 구별되어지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그 예배의 형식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우리 자신들을 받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들을 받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중심을 받으신다, 그 말입니다. 몸은 예배의 자리에 와 있을 수 있지요. 예. 그런데 머리는 다른 데가 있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예배 드리는데 육체가 이탈돼 있어요. 다른 데로 가 있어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그 형식이 아니라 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자신들 모든 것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배는 그냥 단순히 날 예배 다녀왔어, 예배 드렸어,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반드시 결과가 있어요. 어떤 결과냐면 그 예배를 통해서 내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회복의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 가운데 지치고 힘들고 삶 속에서 이렇게 많은 고통으로 그렇잖아요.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어렵고 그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예배를 통해서 내가 다시 하나님께로 나가는 자리가 회복되는 거예요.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을 뭘 통해 우리가 받을 수 있나? 예배를 통해서 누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물론 교회에서 드리는 공적인 예배, 정기적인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삶 가운데서 이 예배의 삶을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삶 가운데서 예배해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고 다윗처럼 이렇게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예배는 형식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나는 뭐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알아서 할 테니까 공적인 예배는 아유 이제 바쁘고 그러니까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래서도 안 돼요. 공적인 예배도 공동체적인 예배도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교회가 요즘 이제 뭐 코로나 비드 때문에 코로나19 때문에 이게 뭐 온라인 예배로 다 대체될 것인가? 여러분, 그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가 있어요. 지속적으로 온라인 예배로 지속할 수는 없어요. 교회의 모습을 세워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온라인 예배와 또 오프라인 예배가 함께 이렇게 잘 균형을 잡아가고, 또 우리의 어떤 균형이냐면 신앙의 균형이에요. 내가 무너지지 않을 신앙의 균형. 그래서 저희도 지금 계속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오프라인 예배를 계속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는 온라인 예배로 교회의 모습이 세워져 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공적인 교회도 그렇지만 개인적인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을 만나 함께 예배할 때 그 안에 시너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좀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함께 만나 예배하는 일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라요. 그래서 다윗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한 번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한 번 의인의 자리에 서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서기 위해서 예배하라 그랬어요. 예배하라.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라. 이사야 27장 13절에 보면요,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흩어져 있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거래요. 뭐 하기 위해서? 여호와께 예배하라고. 다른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왜 부르시고 왜 하나님의 성산에, 성전에 모이게 하세요? 예배하라고. 예배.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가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배에 성공한다는 말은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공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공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가 있겠어요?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 드리는 예배의 삶이 여러분 안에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내가 지금 예배의 삶을 바르게 살고 있는지 여러분 점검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 예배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다면 내가 다시 하나님께 세워지는 그런 예배의 삶을 회복해야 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끝으로 6절에서 8절에 보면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고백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은 개인적인 간구이자 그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느냐가 그의 믿음의 표현인 거죠. 6절에 보니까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랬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은 다윗에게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 우리가 선한 사람이 어디 있냐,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선한 분이냐, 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니네 삶을 보니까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런데 그때 다윗이 그들을 향해서 야 뭐라고? 내가 얼마나 뭐한 줄 알아? 이렇게 대응하지 않고 하나님, 하나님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세요. 그러니까 주의 의가 우리에게 그대로 드러나게 해주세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의로운 자로, 의로운 예배를 통해서 의를 회복하고 그 의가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하시되 그 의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해주세요. 굉장히 복잡하죠. 굉장히 복잡해요. 그냥 내가 하면 되는데 이 절차가 많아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는데 그 삶을 통해서 또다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요. 내 의가 드러나면 안 돼. 뭐 이렇게 복잡해요. 설명하기에 복잡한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사실 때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삶 가운데 돌아가게 되고 그 가운데서 살 때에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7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합니다. 근데 다윗은요 참 놀라운 감성을 가졌어요. 자기의 삶은 힘들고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대적, 사람들이 다윗을 대적하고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뭐 도전들이 많이 있는데 다윗은 그것을 전혀 개의치 않아요. 다윗은 그의 마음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요 주신 게 기쁨이 이미 그 안에 있대요. 기쁨을 주셨대요. 다윗은 어느 상황에서든지 기뻐할 수 있었어요. 여기 마음에 두셨다는 그 기쁨은 과거에 한 번 두신 게 아니라 그 두셨던 기쁨이 지금까지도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이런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해 주신 거예요. 모든 걸 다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꺼내 쓰기만 하면 돼요. 꺼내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뭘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거 하나님 주신 걸 꺼내 먹을 수 있을까요? 그게 바로 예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다시 기억나게 해서 그것을 누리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매일 만나를 공급받아 누렸거든요. 그게 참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이미 다 주셨어요. 근데 그들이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맨날 불평하고 원망하고 배반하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 되지 말자고요. 배은망덕한 사람들 되지 말자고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8절에 보니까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랬어요. 다윗이 지금 6절부터 8절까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우리에게 선을 보이는 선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나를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오늘 8절에 보니까 나를 안전히, 나를 평안하게 살게 하시는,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낙심할 게 뭐가 있어요? 예, 좀 힘들고 아프지 어려운 일이 있고 도전받을 때는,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파요. 그런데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기쁨으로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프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아팠다면 이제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그 은혜를 누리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안에 기쁨과 평안과 안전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방편이 뭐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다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각하지 못하고 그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믿지 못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오늘 이 마지막 시에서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이제는 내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내 고백, 내 결단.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믿음으로 믿고 흔들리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는 누리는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 이건 누구에게나 다 지금 동등한 거 아니에요? 다윗에게만 뭐 물질을 주시고 다윗에게만 그 뭐 어떤 특별한 것을 주신 게 아니잖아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하고 똑같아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전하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로운 분이 되어 주세요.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어요. 누구나 다 주신 거 이제 그걸 꺼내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요. 그 방법이 뭐예요? 예배, 그리고 믿음, 그리고 오늘 다윗이 찬송했던 거. 이 찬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다시 회복하시는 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여러분 뭐예요? 기쁨이에요. 기쁨. 기쁨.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쁨을 하나님이 주셨고 그걸 누릴 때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넣어두신 이 기쁨과 평안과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누리시는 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 필리핀 바세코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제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그 교회 모든 성도들이 어려운 시기이지만 늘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필요를 따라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그 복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코로나19가 속히 이렇게 잠잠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대면하여 예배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안에 주신 기쁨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환경을 이기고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어제 좀 많이 좀 좋아졌어요. 이제 화장실에 가는 숫자도 많이 적어졌고, 그래서 잘 회복할 수 있고 주일에 예배 가운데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아내가 이제 휴스턴에서 돌아오게 되는데 오늘 일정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주변에는 역시 하나님을 도전하고 다윗을 도전하는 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에게 그 헛된 일을 멈추라고 경고할 만큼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안에 기쁨과 은혜와 영광과 회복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능히 이겨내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환경 앞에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바르게 서서 우리 아버지를 더 기쁨으로 찬양하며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의 모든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배를 통해 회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람으로 삶의 모든 어려움들을 능히 이겨내는 우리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의 은혜와 역사를 기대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